안녕하세요. 터키실로 한판뜨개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나무 바늘입니다. 나무 코바늘. 이 나무 코바늘은 라미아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요. 어, 핸드메이드 바늘입니다. 모든 바늘이 다 핸드메이드 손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바늘이고요. 나무의 재료는 마호가니 나무입니다. 그래서 여기 갈색 바늘은 로즈우드, 아이보리색 바늘은 화이트우드, 이렇게 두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이렇게 이 밀리미터 바늘을 가지고 온 이유는 이게 손으로 하나하나 수작업을 한 바늘인데 이 밀리미터 바늘, 제일 작은 바늘을 손으로 깎는 일은 굉장히 힘든 일이겠죠. 그래서 얼마나 퀄리티가 좋은지 보여드리려고 제일 작은 바늘로 가지고 왔어요. 이 라미아라는 회사는 터키 회사고요. 이 나무 바늘은 베트남에서 만들어졌습니다. 보통 나무로 된 상품들은 베트남에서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베트남에서 나는 마호가니 나무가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. 제가 요 바늘을 보여드릴게요. 나무로 된 바늘이라서 굉장히 가볍고, 어, 휴대하기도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나무 바늘 이러면 좀, 어, 거칠지 않을까, 어딘가 뭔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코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매끈해요. 이렇게 보시면 매끈매끈하죠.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 뭐 꺼슬거림이나 뭐 이런 가시 같은 게 나와 있지 않고요. 굉장히 매끈하게 잘 만든 바늘입니다. 요거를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바늘이 굉장히 작은 바늘인데도 굉장히 깔끔하게 작업이 잘 돼 있죠. 이렇게 살짝살짝 돌려보면 이 광택이 보이실까요? 어, 너무 잘 만든 바늘이에요. 그래서 이 이 밀리미터 바늘도 이렇게 나올 정도면 뭐 이 점 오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바늘들은 더 좋겠죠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직접 뜨개 할 때 사용을 해보았는데, 어, 가벼워서 크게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또 이런 나무 바늘은 구하기가 힘드니까 사용해 봤을 때 이렇게 새로운 느낌으로 또 이렇게 사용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라미아 바늘은 나무 바늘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싶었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바늘일 것 같고요. 굉장히 매끄럽게 잘 깎은 나무이기 때문에, 어, 퀄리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상품 소개해드리러 다시 오도록 할게요. 다음에 만나요. 큐르슈르스.